이번 판 이 라운드 오픈하고 우승하면 십만 원이라고요? 도전! 잘생기면 천원 성공! 아, 감사합니다. 서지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실패.
뭘 실패해요. 잘생기냐. 어하하하하! 공공! 제발 공공이다! 김태호 우승. 아니 뭐야. 야야야야. 아, 호준이 감사합니다. 아니 돈이 많나봐 이 세상 사람들이. 이 씨, 나만 대한민국에서 그지였어?
무루드님 슈퍼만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드디어 김태호 유튜브 시작하고 이제 제대로 된 수입이 생기기, 생기기 시작한 건가? 저번에 안 줬던 거라고? 아 그래? 기다려봐. 아니야. 어? 아 맞네? 아하, 내가 저번에 저번에 쏜 적이 있어가지고 어? <laughs> 아 우리 우리 아 내가 이거 다 이름 기억하지. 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씨, 곡궁 못 먹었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지팡이라도 먹었어요 여러분들. 하하하, 귀여운 자식. 꿀 받아? 꿀 받아? 꿀 받아? 족같아 족같아 족같아? 돈 걸리면 항상 뭐 있는 게 신기하다고? 아니 그니까 나도 왜 돈 걸리면 이거 왜 이렇게 잘 풀리지? 키도 팔십이라고요? 아, 야 해군 있네? 야 이거 뭐야? 또 요정이라고? 아유 그건 뭐 어떻게 해? 어? 요정해야지. 돈 벌어야지. 너 행운 포기했어? 아, 이 새끼 사탄 들렸네? 아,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어, 사이, 아 이거 뭐 사이코패스 테스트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한가비 캐스트 까비. 아니 너, 아니 너, 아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진짜 사탄 들렸어? 뭐야 이게? 판도라면 오픈도 못하잖아. 정신 나갔나봐 얘. 아 이거 육연패가 뭐 되나? 나는 점수판 등반간데? 난 게임 끝날 때까지 이거 받을 거야. 야추 까면 만원이라고요? 천만원도 안 해 임마. 인간 존엄성을 버리고 싶지 않아. 요정이 한 명 있어서 이거 사 다시 일에 돌리겠습니다. 그럼 이천만 원이면 까냐고? 아니 그거는 검토를 해봐야지. 뭐 팬방 이런 걸로. <laughs> 아 장난입니다. 곡궁이 없으니까 칼리 먹을게요. 아이고 <laughs> 온리 팬스테어라고요? 아니 뭐, 아니 밥 먹여줍니까? 아 이천만 원 준다면, 아니 여러분들 밸런스 게임 해요. 자기 아는 사람한테 야추 까면 이천만 원. 그러면 안 까? 난 진짜 검토해볼 것 같은데? 진지하게? 아니 어차피 여자친구한테도 보여줄 텐데 여자친구한테는 이천만 원 받아야 돼 그러면? 돈 안 받아도 하고 싶다고요? 너 그거 홍대 가서 박스 하나 챙겨가지고 그거 하세요. 이천만 원이면 깔만하다고? 그니까. 아 좀 더러운 얘기긴 한데 내 미래 여자친구는 이천만 원 매일 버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란님한테 전달 아 하지 마세요. 아 하지 마세요. 아니 나, 아, 나 처음으로 사귄 인, 그 방송인 친구인데.
하지마. 내 처음 방송인 친구야. 한 판 더 지는 게 맞지 않냐? 아 근데 어차피 빌드업 하다가 한두 판 지겠지. 아 졌네 졌네 졌네. 원래 reroll해서 쇄도자 받으려고 했는데 그럼 안 지는데 reroll 안 했습니다. 펀딩 한번 하냐고? 펀딩 누가 하냐 그거. 점수판 등반 지금 열 번 했습니다.
마법은 네 안에 있어.
나 열 번만 돌릴게요.
기대되는군.
와!
충분히.
<laughs> 씨발 뭐야 이거.
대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칼리스타 좋고요.
이제 우린 하나다.
와! <laughs> 야 이거 뭐냐 이거? 아니 미션만 걸리면 그냥 알아서 그냥 나와주는데? 진짜 여기서 깔끔하게 그냥 사우지원 딱 먹고 어차피 전투 증강 하나면 충분해. 전투판 등반가 하나면 충분하기 때문에 딱 깔끔하게 사우지원으로 라칸. 어 이거 지원골렘 되게 좋아요. 지원골렘으로 가겠습니다.
같다고 하는데 당신 시계엔 화살이 없어.
라칸! 야 됐어. 이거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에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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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브리드, 에이디, 에이피, 에이피. 아 이거 가갑 주면 안 돼요. 가갑 주면 안 돼. 가갑 주면 죽어. 김태호 비계 골렘 가두기. 지형 골렘 너프 당했다고? 아이 그래도 좋지. 기본 체급이 있는데. 그리고 나는 오십 원이야. 태호야 어 왜? 이거 이거 그냥 가면 돼. 그냥 가면 돼. 투사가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지만 안 나왔으니까 뭐 아, 아쉬운 거고. 와! <laughs> 야 뭐야 이거? 와!
난 그건
예! 진짜 조랄한다고? 아 뭐 어쩔 건데요. 아! 피 일로 우승하면 십만 원이라고? 못해 임마. 어떻게 해 이거. 아 골렘 탈출했다. 아 이거 골렘 탈출 안 하려게 안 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칼리랑 붙여놔야 되는데? 그럼 배치 따여요. 이거 피오라 궁 이런 거 때문에 따요. 월석 좋긴 한데 골렘한테 들어가면 별로인 듯. 그니까 이거 조금 냄새 똥꾸렁내 존나 나. 김태호 우승이라고? 아니 근데 미션만 걸리면 이게 뭐가 있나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아! 예! 아직 구레 삼성이야 여기? 등반해야지 해야지. 등반해야지 해야지.
등반해야지 해야지. 어 여러분들 저 지금 봤는데 이거 지연 골렘 지연 아이템 두 개 아니었어요? 아 너프 당했다는 게 이거구나. 이거 원래 두 개 아니었어? 왜 하나로 줄었냐? 카밀 페어는 말이 되냐고? 아니 페어랑 이성이랑은 다르지. 아니 온세구 이기네? 어 잠깐만. 야 근데 이거 오히려 좋다. 왠 줄 알아? 점수판 등반가 받았어. 오히려 좋다 이거. 지는 게 나았어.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아 페어가 맞네. 이렇게 줍시다. 이거 십 렙도 될 것 같기도 해요. 뚫어봐 나의 라칸을. <laughs> 아니 요정아 좀 죽어라. 어? 나 칼리 삼성도 같이 보게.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어... 템 교체 구원까지 같이 입어도. 와 여기 근데 여기 여기 좀 빡세다. 시공시공인데요? 얘 구레 깠으면 좆될 뻔했어.
소멸되라.
일단 요정 잡아주고요. 칠 요정은 오 요정을 죽어도 못 이겨요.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들? 그냥 상위 호환임. 그냥 강함.
내게 진짜 무기가 있었다면 어땠겠어?
아 여기까지. 얘 괜찮아. 라칸 일성이고 카밀 일성이고 아 뭐 별거 없어. 진지하게 다이애나 템이 더 좋은 거 아니냐고? 아 모르가나 이성이 훨씬 낫지. 같은 이성일 때는 다이애나가 넘사긴 한데 육각자네? 아 몰가가 헐 빼놨지. 단순 계산식으로 몰가는 템도 뺏어오잖아. 그리고 십사 원인데. 근데 이거 십 렙 가야 되거든요? 일 등 잡으려면? 얘가 온세구에다가 육선봉이라서 얘도 사기를 쳤어. 보호술사다. 하... <laughs> 예! 태호야, 진지하게 모르가나 가능하냐고? 모르가나 정도면 가능하지 않나? 아, 일단 십렙 가겠습니다. 지금 김태호는 육학자도 이겨. 날, 날 이길 사람이 있나? 아니, 나 못 이길 것 같은데 얘가 나? 그치, 안 되지? 못 잡지? 와, 질 뻔했어. 와. 얘도 구렙 갈 거예요. 저도 십렙 가야 돼요. 고졸 새끼가 학자 이기면 누가 대학 가냐고? 아, 뭐 아무나 가겠지. 내가 이거 점수판 등반가가 아니었으면 이기지 못했을 거야. 어! 아니지? 아, 아니지, 아니지. 아, 나 십구 스택인데 점수판 등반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브라이언은 이쪽으로 절대 못 들어가. 나 지금 삼십 퍼센트 세졌어요. 십구 스택이라서. 아, 못, 아, 안 될 거야. 어. 나 삼십 퍼센트 세진 등반가인데. 아, 아, 다행이다. 야, 이거 등반가 아니었으면 절대 못 이겼다. 와, 육십오 full value. 와, 등반가 아니었으면 못 이겼어. 피바 카밀. 카밀 왜 주냐면 카밀을 줘야지 밀리오가 템을 나눴을 때 이렇게 두 명한테 들어가거든요. 뭔 말인지 알죠? 저희도 알아요. 아니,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봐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보호술사 상징은 뭐 간단하게 따지면 워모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편해요, 생각하기가. 그냥 탱템 중에 하나라고 보면 돼요. 그냥 압도적이죠. 예, 바드가 끝인데 뭐 이쁘게 하려면 이렇게 피오라를 넣으면 마녀랑 켜지겠지만 전사 켜진다 한들 뭐 의미가 있냐. 바드가 가장 이쁘지. 이게 댐증 십 퍼센트도 있기 때문에. 진지하게 칼리스타 가능하냐고? 진지하게 안 되는데 칼리스타는? 어차피 칼리스타는 아니야. 어차피 카미는 어, 이거 거미줄 해가지고 스파이더맨 놀이하면 타겟팅 끊기고 라칸이 맞게 돼 있어. 어차피 어차피 라칸이 타겟팅 맞으면 라칸이 안 죽는다고 얘들아. 온색으로 방어력 높여봐. 고뎀이니까. 태호는 조이 같은 어린애들, 아, 아닙니다. 뭘 어린애들이에요.
음, 눈보라.
역시 요정의 신 요신 김태호라고요? 아직이다. 아직이야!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거 등만가 아니었으면 일 등 못했어. 이 등 아니었으면 삼 등이었어. 등만가 아니었으면 이거 일 등 못했습니다. 까부작대지마! 요실금 태호! 아, 맞아요! 요실금이에요!
법을 배우기 전까지
숲에 남아있을래! 진보! Oh shit! Oh shit! Oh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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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부작대지마. 다 팔고 이 등 하면 십만 원이라고요? 아니 일 등 해도 십만 원이잖아. 아 왜 그래? 왜 그러냐 너. 아직이다. 아직이야! 아 선입금 있잖아. 아 그래? 총 십삼만 원. 아, 아 근데 죽여버렸는데? 아, 아 이게 삼만 원에 이거 김태호 자존심 버려야 돼? 아니 안 버려. 김태호 먹튀 논란 아닙니다. 안 버려. 삼만 원에 어? 자존심 매겨주냐? 하지만 자존심이 반 매겨주냐? <laughs> 빨리 삼만 원 줘. 빨리 삼만 원 줘.
무루드님 슈퍼채팅 칠만 구천 원 감사합니다.
빨리 삼만, 삼만 원 주세요. <laughs> 씨발 이렇게 했으니까. 삼, 아 감사합니다.
무루드님 슈퍼채팅 삼만 원 감사합니다.
김태호가 다시 덱전을 하면 어떡할 건가? 김태호가 다시 다시 올라간다며 여기서 다시 등반하면 어떡할 건데?
이곳은 혹독한 싸움.
돈은 받고 돈으로 돈 받기. 여기서 다시 산다면 어떻게 할 건데?
불꽃놀이 보고 싶어요?
아, 못 이기네, 씨. <laughs> 아, 아, 못 이기네. 아, 못 이기네. 아, 이거 배치 제대로 했으면 이겼다. 아, 이거.